오늘도 다소 추운 가운데 산발적으로 약하게 눈이 날리는 곳도 있었는데요. 모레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. 자세한 날씨 민미경 캐스터입니다.
네, 요 며칠 기온 변화가 심해서 적응하기 어려우시죠? 다행히 이번 추위는 길지 않겠습니다. 내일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영 도, 한낮에는 칠 도로 기온이 조금씩 오르겠는데요. 그래도 내일까지는 평년 수준에 못 미쳐서 추우니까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모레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울릉도 독도에서는 내일 오전에 가끔 눈이 오겠고요. 오후에는 대체로 맑아지겠습니다. 예상되는 눈의 양은 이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내일 경북 동해안 지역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 울진 영하 삼 도, 포항 영 도, 경주 영하 이 도, 낮 최고기온은 포항 칠 도, 경주 오 도를 보이겠습니다. 울릉도 독도에서는 눈이 오다가 오후에는 맑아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울릉도 영하 일 도, 독도 일 도, 한낮에는 울릉도 이 도, 독도 삼 도가 예상됩니다. 내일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는 가끔 눈이 오겠고요. 그 밖의 해상에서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. 물결은 동해 전해상에서 오전에 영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먼바다에서 높게 일겠습니다. 이후에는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